아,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새해 첫 번째 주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옆에 분들하고 같이 인사하도록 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 오늘은 새해 첫 번째 주일이고 교회력으로 주현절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세례를 기억하는 수세주일이라고도 그렇게 부르는 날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첫 번째라고 하는 말에 의미를 둡니다. 첫날, 첫 달, 첫 해, 첫 페이지 등등. 성경을 읽으면서도 첫날, 첫 번째 구절이 중요하고요. 어떤 예배든지 첫 번째 시간을 매우 중요하게 우리는 여깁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게 말하는 이 시작이라고 하는, 첫 번째라고 하는 이 말에는 사실은 희망만 담겨 있는 건 아닙니다. 실상은 그 안에는, 이 시작이라고 하는 말에는 소망, 희망도 있지만 그 안에는 불확실과 두려움도 같이 섞여 있지요. 아이들 학교 입학식을 한번 가보면은 여실히 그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는 아이, 부모, 교사 이렇게 모두가 모여 있는데 그 시간만큼은 희망인 동시에 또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하는 그런 두려움과 또 불안이 공존하는 시간이 바로 첫 번째 입학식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일 장과 마가복음 일 장을 함께 좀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일 장에 담겨 있는 이 메시지도 똑같이 희망과 불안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이죠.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에서 오늘 우리가 교회력 본문으로 읽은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던 세례 이야기입니다. 언뜻 보면 이 두 가지 다 창조기사와 세례 이야기 모두 다 희망 가득하고 장엄한 이야기만 가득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안에는 혼돈과 불안도 함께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바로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에서 희망과 불안이라고 하는 이 두 녀석들은 서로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마치 친구처럼 손을 잡고 우리 앞에 늘 나타나기 때문이죠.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구약의 말씀인 창세기 일 장부터 함께 보려고 합니다. 잘 아시는 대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과 하늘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바로 성경 맨 첫 번째 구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이유는 이 첫 번째 맨 일 절뿐만 아니고 그 다음 이어지는 이 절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창조는 땅의 혼돈, 공허, 그리고 칠흑 같은 어둠에서 시작을 합니다. 성경이 알리고 있는 이 창조의 자리는 사실상 아름답고 낭만적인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거칠고 혼란스럽고 공허하고 어둠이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됩니다. 사실 이 이 절에 나와 있는 모든 단어들 다 나쁜 이미지잖아요. 어, 거칠고 혼란스럽고 공허하고 어둠 가득한 것. 그런데 저에게 이 모든 나쁜 것들을 포괄하는, 전체를 포괄하는 단 하나의 단어만 꼽아라 그러면 맨 끝에 나오는 수면이라고 하는 단어로 보입니다. 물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표현은 하나님의 영이 이 모든 혼돈과 공허로 가득해 있는 이 수면 위에 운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끝구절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라고 했는데 이 운행이라고 하는 말을 좀 살펴볼 만합니다. 어떤 영어 성경에는 이 운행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sweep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로 번역을 해놓았더라고요. 휩쓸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런데 원문, 히브리어 원문을 우리가 좀 고려를 해서 읽어보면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확 휩쓸고 지나간 것이 아니라 이 똑같은 단어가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쓰이고 있는데 거기 보면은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어미 독수리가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금자리에서 막 날개짓을 퍼덕퍼덕거리면서 있는 힘껏 그 자기 새끼를 보호합니다. 온갖 힘을 다해서 어미 독수리가 새끼를 보호하려고 보금자리 위를 막 빙빙 돌면서 퍼덕퍼덕거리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운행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래 뜻입니다. 사 세기 시리아 교부였던 에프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에프렘이라고 하는 사람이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을 이렇게 설명을 해놓았는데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물을 따뜻하게 데우자 거기서 생명이 시작했습니다.
암탉이 알을 품어 병아리를 부화시키는 것과 비슷합니다. 성령은 그렇게 황량한 모든 것을 따스하게 데우고 비옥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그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이 교부의 표현대로 하나님의 영은 공허한 땅과 혼돈의 바다를 따뜻하게 감싸고 데우고 진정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한다라고 하는 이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둡고 참담한 우리의 현실을 보듬어 안고 새로운 생명으로 창조하신다라고 하는 말로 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냉랭한 곳을 따스하고 생기 넘치는 곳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바꿉니다. 이것이 바로 혼돈의 수면 위를 운행하는 성령의 능력, 무로부터 창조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서에서 마가가 전하는 오늘의 복음서 말씀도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희망과 두려움을 동시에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예수님이 요한 앞에서, 앞에서 세례를 받지요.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광야 한가운데 있는 물입니다. 요단강이라고 부르는 곳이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가 복음을 시작한 장소가 바로 이 물이 있는 장소, 광야 한가운데 물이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그 혼돈과 공허가 가득했던 그 수면 위와 같은 그 장소입니다. 바로 이곳으로 온 유대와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이 다 찾아듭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광야 한가운데 물이 있는 곳으로 사람들이 찾아올 때 그 사람들 마음속에는 무엇이 가득 차서 이곳으로 찾아왔을까요? 기쁨, 희망, 평화, 이런 마음으로 이곳을 찾아왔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휘감고 있는 것은 정반대의 감정, 슬픔, 허무, 배신, 두려움, 혼돈입니다. 지금 요단강이라고 하는 이 물 위에는 사람들이 모인 이곳은 혼돈과 공허가 가득합니다. 이런 사람들로 가득한 장소가 바로 예수님이 세례받는 장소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이 물에서 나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하늘에서 비둘기같이 내려왔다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런 다음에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들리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는 음성이 들립니다. 근데 이 장면을 다시 창세기 일 장과 같이 겹쳐서 한번 묵상을 해볼 만한 것 같아요.
혼돈의 이 땅을 성령이 물을 통해서 따스하게 다듬어 안고 보듬어 안고 그 자리를 희망과 빛으로 가득 채웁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 예수님이 세례받던 그 장소에서 일어난 일이죠. 그런데 성령의 일은 여기서 끝나지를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어쩌면 안타깝게도 그 성령이 다시 이 하나님의 아들을 혼돈과 무질서의 땅인 광야로 내몰아버립니다. 이게 바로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죠. 그곳은 어떤 곳인가요? 들짐승들이 우글거리는 곳이고 주님은 거기서 사십 일 동안 사탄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마가복음을 묵상하다가 이 일 장 십이 절 말씀에서 마음이 한번 덜컥거립니다. 성령이 세례받은 주님을 광야로 내몰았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사실은 세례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숙명으로 읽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례받고 걸어야 할 길은 사실 안정과 평화, 성공 가득한 그런 길이 아니지요. 오히려 메마른 땅, 들짐승 가득한 불안한 세계를 통과하는 길이 바로 우리가 걸어야 될 길입니다. 실제로 신앙인들의 길을 보면 비틀거리고 쓰러지는 일이 수도 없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길을 가야 할, 아니 갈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지요. 그것은 땅과 수면의 혼돈 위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는 길을 따스하게 데우고 땅과 물을 생명의 생수로 바꾸실 것이고 하나님의 천사가 그 곁에서 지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의 말씀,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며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그 다음 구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제 마가복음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한 해를 묵상하게 될 겁니다. 마가복음은 이전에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마가복음은 길이라고 하는 주제로 계속해서 긴박하게 움직입니다. 마치 영화로 따지면 로드무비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쉴 틈이 없는 것이 바로 이 마가복음입니다. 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짧지만 가장 긴박하게 움직이는 것이 바로 이 마가복음이죠. 그런데 참 특별한 건 이 마가복음 전체를 읽어본 십육 장까지 쭉 읽어, 읽다 보면 이 광야에서 시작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어디서 끝나냐면 무덤에서 끝나게 됩니다.
올 한 해 함께 마가복음을 읽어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그 길, 그 길이 무덤에서 끝나지만 그 무덤은 끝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새로운 시작이 된다는 것을 알리는 출발점을 이 마가복음 메시지는 우리에게 전합니다. 사람들 눈엔 모두가 끝났다고 하는 그 자리, 그 지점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자리가 됩니다. 이게 바로 마가복음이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로 부름받은 우리가 바로 그런 길로 초대받았다고 하는 내용이 이 마가복음 전체의 메시지로 볼 수 있습니다. 혼돈과 무질서, 공허함과 어둠, 그 수면 위에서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기억합시다. 주님이 받으신 세례도 같은 의미지요. 주님은 공허한 땅에서 혼돈 가득한 물로 세례받습니다. 그러나 그 물 위에 임하신 성령께서 새로운 길, 하나님의 길로 예수를 인도합니다. 창조 그리고 세례의 이 장면은 모두 다 오늘 우리를 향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태초의 상태처럼 사실은 어둡고 냉랭하고 공허하며 혼란스럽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될지 절망하고 갈팡질팡할 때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세례를 주셨고 우리를 당신의 세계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이제 우리가 혼돈과 공허한 세상 위를 운행하는 거룩한 영이 이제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같이 가르쳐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누군가를 위한 하나님의 영, 누군가를 위한 위로가 되어야 합니다. 슬픔 당한 사람 옆을 묵묵히 지켜주는 사람, 구하지 않아도 조용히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 소리를 잃은 사람의 목소리가 되어주는 사람, 우는 자 곁에서 함께 울고 짐은 나눠지는 사람, 겸손히 섬기는 사람, 그런 작은 그리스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세례는 그리스도의 길을 함께 가자고 하는 그 초대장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함께 도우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리스도의 길을 함께 걸어가며 성령의 운행하심을 체험하고 하늘의 음성을 듣는 기쁨이 올 한 해 우리 가운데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해마다 교회 주제를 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드림천 이 배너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데요. 올해는 교회력으로 마가의 해라고 해서 주제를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교회라고 그렇게 잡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관련 성구는 마가복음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배너는 늘 같은 디자인으로 교회력 절기에 맞춰서 네 가지 색상으로 만들죠. 원래는 다섯 가지 색상이 교회력 절기색인데요. 검은색 하나만 빼고, 검은색은 일 년에 딱 한 번만 걸거든요. 그래서 검은색은 빼고 네 개의 색상으로 똑같은 디자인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교회력 절기에 따라서 그 절기가 오면 그 절기에 맞는 배너가 이 오르간 위에 전면에 이렇게 오게 됩니다. 오늘은 주현절 기간이기 때문에 흰색이 기본인데요. 그래서 흰색 배너가 맨 앞으로 오게 됩니다. 다음 주에는 주현절 후 둘째 주일부터 시작을 하는 녹색 주간인데요. 그래서 녹색이 이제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런 순서로 계속해서 배너가 바뀌게 될 겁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배너 디자인은 사실은 예쁜 게 목적이 아니에요. 예쁜 게 목적이 아니고 이 배너 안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담는 게 그 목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눈에 아, 이게 무슨 뜻인지 딱 눈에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봐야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숨겨진 이야기도 이 배너 안에 담겨 있어요. 우선 눈에 띄는 것부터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우선 이 배너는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잘 보여주죠. 성찬에 필요한 떡, 잔, 그리고 맨 오른편에 보면 나무같이 보이는 게 있는데요. 저것은 나무가 아니고 밀입니다. 성찬의 떡 재료가 되는 밀 이삭입니다. 이게 바로 이 세 가지가 이 배너의 기본 틀이 됩니다. 떡이 그 중심에 있는데 떡 안에 십자 모양의 빛 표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빛 모두를 상징하는 문양인데요. 우리가 성찬을 오늘도 또 역시 먹고 받을 텐데, 먹고 마실 텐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 안에 모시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사, 삶의 자리에서 빛으로 살아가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 안에 담아놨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나무같이 생긴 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밀은 성찬떡의 주 원료입니다. 하지만 밀은 또 인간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 즉 성경의 말씀으로 따지면 일용할 양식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땀 흘려 흘려 땀 흘려서 일하며 거둬들이는 노력의 산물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 밀 도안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뭔가 좀 이상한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건 뭐냐면 밀 한 톨의 색깔이 다른 부, 부분과 구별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어요. 왜 그런지는 지난해 제가 지난해 배너를 통해서도 설명을 드렸던 바 있는데요. 레위기 이십삼 장과 함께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너는 그것을 가난한 자와 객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레위기 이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밭 한 평을 추수하더라도 몽땅 다 걷어들이지 말고 작은 모퉁이 하나를 남겨놓으래요. 하나님의 명령이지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그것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위해서 함께 남겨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퉁이에 남겨진 이 곡식 한 톨, 한 부분은 땅 주인의 소유가 아니라 고아, 나그네, 홀로 된 여인, 심지어 레위기를 읽어보면 먹이를 찾는 들짐승을 위한 양식이 바로 이 한쪽 모퉁이에 있는 이 남겨진 구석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살아있는 것 그 자체로, 생명 그 자체로 귀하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살아있는 모든 것은 존중받아야 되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이 그물처럼 이어져서 더불어 사는 세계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나머지 한 톨을 나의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남겨놓게 됩니다. 바로 색깔 다른 밀 한 톨이 그것을 뜻합니다. 저 밀이 또 성찬의 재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만하죠. 그렇다면 그 의미는 한 발 더 나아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준 것처럼 내 삶의 한 구석을 함께 살아가고 있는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힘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당연하게 내어놓고 나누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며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찬을 나누면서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 배너의 색깔 다른 나달 하나, 색깔 다른 밀 나달 하나에는 바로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말만 무성한 공허한 신앙이 아니라 이렇게 나눔을 실천하는, 실천하며 몸으로 살아내는 신앙이 되자라고 하는 다짐이기도 하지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그 헌금란에 보면 공동금고라고 하는 헌금 항목이 있습니다. 요거 제가 다음 주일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공동금고라고 하고 있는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시피 나눔의 실천, 다시 말해서 색깔 다른 저 밀 한 톨, 그리고 한, 밭 한 구퉁이를 남겨놓은 그 밀 이삭의 그 정신이 바로 공동금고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늘 믿음이라고 하는 말을 입에 달고 살지요. 그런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말할 때 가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믿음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쏙 빼고 거기다가 사랑이라고 하는 말을 집어넣어서 말이 안 된다고 하면 그것은 정말로 공허한 신앙입니다. 그것은 말장난일 뿐이에요. 이웃을 위해서 내 소유의 한 구석을 내어주고 나누며 사는 그 믿음이 참 신앙입니다. 신앙은 사랑을 드러내는 삶이고 거기서 세상은 평화와, 평화와 안식을 얻게 됩니다. 이제 눈에 띄지 않는 부분 좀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관찰력 좋으신 분들은 좀 눈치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그림 보시면요, 배색이 빨강, 녹색, 흰색, 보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각각을 잘 보시면 배색이 보라색이라고 해도 다 똑같은 보라색이 아니고요, 빨강이라고 해도 다 똑같은 빨강이 아닙니다. 잘 보시면 사선으로 해서 대각선으로 빗금이 지어져 있는데 이 빗금이 또 잘 세어보시면은요, 몇 개냐면 열두 개입니다. 위에서부터 딱 열두 개예요. 열두 개는 무슨 뜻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를 뜻하고 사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바로 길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사선을 또 자세히 보시면 어, 색깔이 다 달라요. 색깔이나 문양이 조금씩 다 다른데 거기다가 두께도 다 다릅니다. 똑같지 않아요. 조금씩 다 달라요. 사선으로 뻗은 열두 개의 배색은 교회 공동체 구성원을 상징을 하고요. 그러니까 열두 배색은 그리스도와 같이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 즉 예수의 제자 공동체를 가리킵니다. 물론 같은 방향으로 걷는다 해도 사실 우리는 다 달라요. 서로 다 다릅니다. 생각도 다르고 이해도 다르고 마음의 넓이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동일한 것 한 가지는 우리가 모두 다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길을 걸어간다라고 하는 지점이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저 배색은 하나의 색깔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가까이 가서 보면은 각각의 열두 가지 사선들은요, 고유의 색깔, 고유의 문양을 잃지 않고 그대로 함께 걸어갑니다.
그렇게 걸어가는 우리의 길 위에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찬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에 필요한 일용한 양식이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어요. 어, 배너 전체 톤이 뭔가 매끄럽지 않고요, 깨끗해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울퉁불퉁해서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배색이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이 이거 딱 보시던 제일 먼저 저한테 하신 말이, 목사님 이거 인쇄 잘못된 것 아니에요? 이러시는데, 아니요, 인쇄 잘못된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인쇄를 했습니다. 올해 교회 주제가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교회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늘 평탄을, 평탄한 길을 걷는 게 아니에요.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평탄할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 돌짝발처럼 울퉁불퉁한 험한 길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걸어가는 그리스도의 길은 고된 길이고 시련 가득한 길일 수도 있고요, 불편하고 뭔가 내 권리를 빼앗기는 듯한 그런 길일 수도 있습니다. 교인 가운데 한 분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바탕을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그 푹신한, 따스하고 푹신한 황토길 같다. 건강한 황토길을 걷는 것 같대요. 그런 느낌이 든대요. 맞습니다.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보기에 따라 전혀 다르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신앙의 길은 고생길 가득한 길로 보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 길을 좀 더 우리가 멀리서 바라본다면 참 따스하고 복된 길이 될 수 있는 길이 바로 신앙의 길입니다. 우리는 올 한 해 말씀과 함께 성찬과 함께 나눔의 정신으로 그리스도 이 복된 길을 함께 걸어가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우리 모두 복되게 살아갑시다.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이 걸려있는 이 그림들을 볼 때마다 여러분 마음에 꼭 새겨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의 길을 걸으면서 서로의 다름을 포용하고 이웃을 위해 우리의 소유 한 켠을 남겨놓는 복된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모든 이들의 시작과 끝, 저 배너에 알파 오메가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이 바로 신앙인들의 길이, 길의 시작과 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복된 길을 우리의 손을 붙잡고 함께 시작하실 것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잠시 묵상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새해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주님의 길로 우리가 초대받았사오니 주님과 함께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동지들과 함께 손을 잡고 하루하루 새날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